조현병 치유 이야기 희망을 찾은 길. 안녕하세요. 저는 천구백칠십이 년생, 현재 오십삼 세의 남성입니다. 부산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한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사일 설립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은 한 회사에 입사했습니다. 하지만 체계도 없고 사내 권력 다툼이 심한 곳이었습니다. 업무에 쫓기며 식사는 하루 한 끼 정도로 부족했고 저녁도 늦은 밤 간단히 해결하는 생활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한창 일을 하던 중 갑자기 귀에서 환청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가 큰 목소리로 말을 걸었고 눈앞에는 환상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과 환상이라고 생각하며 더욱 일에 몰두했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고 머리는 바윗돌처럼 무거워졌습니다. 결혼 후에도 식사를 제대로 챙기지 못했고 술과 담배도 이어졌습니다. 이천이 년 결국 휴직을 하고 신경정신과를 찾았습니다. 첫 진단은 만성피로증후군, 하지만 실제로는 우울증이었습니다. 이후 부산으로 내려와 세탁소를 운영하며 다시 진료를 받았고 의사는 정신분열증 현재의 조현병이라 진단하며 즉시 입원을 권했습니다. 병동에서 보낸 시간은 쉽지 않았고 당시 담당 의사의 태도도 저를 불안하게 했습니다. 퇴원 후 해결책을 찾기 위해 인터넷을 검색하던 중 경주의 EdenCell 경주 종합약국과 이강우 약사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약사님은 영양요법을 통해 치료할 수 있다고 하셨고 모발 검사와 혈액 검사를 진행한 결과 도파민 호르몬 과잉 공급과 뇌세포 내 분자 평형 구조가 흐트러진 것이 환청의 원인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육 개월간 영양제를 복용하면서 환시는 빠르게 사라졌지만 환청은 쉽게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머리에 무거운 통증이 줄어들 때마다 환청의 볼륨도 낮아졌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었습니다. 치료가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영양제 비용도 점차 줄어들었으며 정기적인 검사와 맞춤 영양요법을 통해 불필요한 지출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꾸준한 치료 덕분에 정상적인 생활을 되찾았고 다시 취직하여 호텔리어로 근무하며 승진도 하였습니다. 회사 업무용 차량을 운전하면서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이제는 조현병의 대표적인 증상인 환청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사라졌습니다. 아들의 건강을 위한 노력 틱장애. 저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아들의 건강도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어릴 때부터 눈을 계속 깜빡이는 틱 증상이 있었고 심한 다크서클도 있었습니다. 경제적 여건상 영양제 복용을 최소화하는 대신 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음식, 수면, 운동, 목욕 이 네 가지를 철저히 실천했습니다. 매주 한 번 닭백숙을 직접 끓여주었고 온나무를 넣어 면역력을 높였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매주 한 번 온탕과 냉탕을 병행하는 목욕을 시켰습니다. 목욕 후 아들의 얼굴이 맑아지는 걸 보며 효과를 확신했습니다. 태권도를 배우게 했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태권도 일품을 획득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위해 일찍 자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 결과 다크서클이 사라지고 틱 증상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완벽한 치료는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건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은혜를 깊이 느꼈습니다. 또한 진심 어린 배려와 도움을 주신 이강우 약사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